안녕하세요. 이천십육 년 제이 회 고등학교 졸업학력 검정고시 한국사 문제풀이를 담당하게 된 이재은 선생님이에요. 자, 이번 시험에 문제를 풀어보니까 어, 현대사가 굉장히 조금 나왔죠. 한 문제 나왔잖아요. 그리고 나머지 다 어디예요? 고대사, 중세사, 근대사는 조금 평이하게 골고루 나왔는데 현대사가 조금밖에 안 나와서 현대사 준비 많이 하고 내용이 굉장히 많잖아요. 준비 많이 했던 수험생들 같은 경우는 조금 어? 힘 빠지고 김, 김새고 막 그런 느낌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문제를 전체적으로 보니까 예전에 비해서 좀 약간 단답형으로 나오는 형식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런 것보다는 한 문제 안에 여러 시대를 아우르는 문제들이 출제가 되어서 난이도가 한 중상 정도가 되지 않았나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문제 같이 풀어보면서 한번 다시 얘기해 볼게요. 문제로 넘어갑니다. 일 번 문제예요. 구석기 시대의 생활 모습으로 옳은 것은 그랬어요. 자, 구석기라고 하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도구는 뗀석기고 이동생활을 했고 막 이런 것들을 떠올릴 수가 있는데 선지에 나와 있는 것들은 계급이 발생하였다, 계급이 발생했다라고 하는 거는 청동기 때의 특징이다. 청동기 시대의 계급사회가 만들어졌죠. 그래서 뭐 고인돌이나 아, 이런 것들을 보고서 파악할 수가 있었다. 그 다음에 농경과 목축이 시작되었다. 이거 뭐라고 해요? 신석기에 인간 사회에 굉장히 큰 변화가 생겼다라고 해서 신석기 혁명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시대는 신석기 시대. 그리고 삼 번에 비파형 동검을 제작했다. 비파형 동검이라고 하는 것은 비파형 동검 어떻게 생긴 거예요? 선생님 그림을 잘 못 그리지만 한번 그려봅니다. 이렇게 어? 중국의 악기 비파를 닮은 동검. 대표적인 언제? 청동기. 어머나, 그리고 보니까 무슨 어? 만년필 촉같이 그려졌네요. 어쨌거나 그 다음에 주먹도끼를 도구로 사용하였다. 자, 주먹도끼라고 하는 건 약간 다용도죠. 뭐 이렇게 이렇게 끝에는 뾰족하게 돼서 뚫을 수도 있고 한쪽은 이렇게 일자 면으로 돼서 자를 수도 있고 아래에는 찌일 수도 있고 어, 엄청 잘 그렸어요. 뭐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이것이야말로 대표적인 구석기 때 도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 같은 경우는 문제가 몇 번? 답이 몇 번? 일 번 문제는 답이 사 번. 음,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으로 넘어가시면 어, 그림이 나왔어요. 다음 유물을 통해 알 수 있는 사실로 적절한 것을 골라보자 그랬는데 여기 나와 있는 거 뭐예요? 이거 칠지도죠. 칠지도. 어? 지도야? 어, 지도 아니죠. 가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인 칼. 이거 칼이잖아요. 언제? 백제시대 때 일본의 왕에게 하사하였다. 근데 일본이 뭐라고 우기고 있어요? 어? 삼국시대에 일본 왕에게 백제가 바쳤다. 뭐 이런 식으로 자꾸 우기고 있는데 어, 기록에 보면은 백제 왕이 일본 왕, 왕에게 하사하였음. 뭐 이렇게 표기되는 걸 봐서 삼국시대 백제가 일본과 교류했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는 대표적인 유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면 고구려가 요동을 방어하였다라든가 가야는 낙랑군과 교역하였다, 신라가 한강유역을 장악하였다라고 하는 요거 같은 시기에, 시대에 있었긴 했지만은 요거는 백제 일본의 교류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거기 때문에 나머지에는 전혀 해당이 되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몇 번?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나라는 그랬어요. 음, 오월과 시월제, 시월에 계절제를 실시했다. 한반도 남부의 마한, 진한, 변한의 연맹체를 형성하고 정치적 지배자인 군장과 제사장인 청군이 존재했다. 어, 이거는 뭐예요? 바로 삼한에 대한 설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삼한! 우리 삼한 하면은 사실은 대표적으로 특징을 음, 얘기할 수 있는 것이 특징 첫 번째가 재정 분리사회였죠. 재정 분리. 제사와 정치가 분리된 형태여서 어, 정치 같은 경우는 정치적 지배자는 왕이 아니라 군장인 신지와 읍차 어? 이런 사람들이 담당을 했고, 그 다음에 제사 같은 경우는 우리 자료에도 나와 있지만 청군, 청군이 다스렸으며 청군이 사는 신성한 지역 뭐라고 합니까? 어, 소도라고 하죠. 소도. 음, 그래서 재정분리라고 하는 게 가장 대표적인 삼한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마한, 진한, 변한의 연맹체를 형성했다. 이 마한, 진한, 변한도 각각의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마한, 진한, 변한. 마한 같은 경우는 오십사 개의 소국으로 되어 있으며 진한과 변한은 각각 열두 개의 소국으로 되어 있다. 그 중에 마한의 목지국의 왕이 목지국의 왕이 삼한의 대표자로 군림을 했다까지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 이후에 마한 같은 경우는 목지국을 시작으로 해서 목지국이 백제 고이왕에게 멸망을 당하게 되고, 마한 전체는 백제 근초고왕에게, 근초고왕에게 멸망을 당해서 백제 흡수가 되게 되죠. 그래서 마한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진한 같은 경우는 어디? 사로국이라는 표현 우리가 많이 써요. 사로국. 사로국 같은 경우는 어디예요? 요거 신라가 시작이 된 국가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 변한 같은 경우는 철 생산이 굉장히 많이 됐죠. 이후에 어떤 식으로 발전하게 되었다? 가야국으로 발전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삼 번에 나와 있는 거 어디라고요? 삼한에 대한 설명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동해나 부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연맹왕국 시대에 있었던 국가이기 때문에 삼국시대에는 없었고요. 고구려 같은 경우는 삼국시대에 있긴 있지만 여기 나와 있는 거는 음, 연맹왕국 시대이기 때문에 해당이 되지 않겠죠. 그래서 삼 번 같은 경우는 몇 번이다? 삼한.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음 문제는 가에 해당하는 것은 그랬어요. 자, 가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라고 했는데 고려시대 여러 세대를 걸쳐 고위 관료를 배출한 가문으로 과거와 음서를 통해 관직을 독점하고 왕실이나 유력한 가문끼리 혼인관계를 맺어 지배력을 강화한 세력이었어요. 자, 시대가 나와 있어요. 고려시대 지배층이다. 자, 고려시대 지배층 한번 한번 정리해 봅니다. 고려시대 지배층은 처음에 호족, 지방세력, 응? 긴 통일신라 말에 이 호족들이 정권을 장악하고, 응? 국가를 세우죠. 대표적으로 누가 있어요? 호족 출신? 바로 태조 왕건이 있죠. 왕건. 그래서 호족이 첫 번째 지배층이고, 호족들끼리 여러 세대에 걸쳐서 어, 과거와 음서를 통해 관직을 독점하고 왕실이나 유력한 가문끼리 혼인관계를 맺어 지배를 강화한 세력은 호족 다음에 이어지는 문벌 귀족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문벌 귀족. 문벌 귀족. 자, 그리고 문벌 귀족들이 권력을 잡고 있는 동안에 어, 무신들이 굉장히 이런 차별 대우 이런 거에 어떤 불만을 품고서 무신 정변을 일으켜서 정권을 수립하게 되죠. 무신 정권. 자, 이러고 있는 상황에서 몽골이 쳐들어오죠. 몽골이 쳐들어오게 되면서 지배 세력이 친원파, 응? 친원파 세력. 그러니까는 원과 친하며 역관이나 응? 아니면 환관 출신의 사람들이 권력을 장악한 권문세족. 그리고 권문세족을 갖다가 몰아내기 위해서 공민왕이 개혁 정책을 통해서 등용한 인물들, 신진 사대부. 자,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대표적으로 호족이라고 하면은 조금 전에도 언급했다시피 태조 왕건이 대표적인 인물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다음 문발귀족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자겸이라든가 김부식이라든가 그래서 어떤 가문을 통해서 권력을 독점한 사례. 그다음 무신정권 같은 경우는 뭐 맨 처음에 뭐 이의방이나 정중부 이런 사람도 있겠지만은 비교적 무신정권 중에서 안정기를 누렸던 최씨정권의 최충헌, 이런 인물이 대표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권문세족 같은 경우는 기철, 그다음 신진사대부 같은 경우는 정몽주나 조준, 정몽주, 조준, 음, 뭐 이런 사람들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가에 해당하는 거, 가에 대해 알려주세요. 고려시대 지배 세력이기 때문에 여기 해당하는 것은 몇 번? 문벌 귀족이 되고요. 사림이라고 하는 건 언제 등장한 거예요? 사림은 조선시대. 그 다음에 진골 귀족 같은 경우는 신라죠. 음, 신라. 그 다음에 신진사대부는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음, 해당하지가 않죠. 그래서 사 번에는 몇 번이다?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요. 오 번이에요. 오 번 문제는 조선의 신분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보자. 조선의 신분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보자. 일 번 법제적으로는 양인이나 청인으로 구분되었다. 자, 양인과 청인, 양천제라고 하죠. 그래서 양반, 중인, 상민, 천민. 음, 법으로는 요렇게 요만큼까지가 양인이에요. 응? 여기가 천민. 그래서 양천제. 법적으로는 이렇게 나눴지만은 실질적으로는 양반, 중인, 상민, 천민이 각각의 어떤 역할 같은 것들을 담당하고 있었지요. 그래서 법제적으로, 법으로는 양천으로 구분된 양천제. 이런 걸 갖다 우리는 양천제라고 표현을 합니다. 양천제. 그 다음 이 번에 골품에 따라 정치 사회적 제약을 받았다. 골품에 따라서 라고 했으니까 이건 언제예요? 신라시대 골품제죠. 신라시대 골품제. 그 다음에 상민은 농업, 수공업, 상업 등에 종사하였다. 상민이라고 하면 여기 평민계층이죠, 사실은. 응? 여기 있는 사람들이 농업이나 수공업이나 상업에 종사해서 일을 많이 한 다음에 국가에다 세금을 납부하는, 응? 역을 부과, 역을 갖다가 내는 뭐 이런 역할을 담당했고요. 중인은, 중인 여기 나와 있죠. 중인은 기술관, 서리, 향리. 서리 같은 경우는 서울 공무원, 향리 같은 경우는 지방 공무원으로 구분해 두시면 돼요. 그러니까는 하급 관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중인은 어, 서리, 향리, 뭐, 어, 기술관, 뭐 이런 뭐 역관 뭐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는데 오 번에 그럼 옳지 않다라고 하는 건 시대가 다른 이 번 골품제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옳지 않아. 음, 이 번이 답입니다. 그다음 육 번으로 넘어갈게요. 육 번으로 넘어가면 다음 내용에 해당하는 화풍은 그랬어요. 조선 후기에는 우리의 자연을 사실적, 사실적으로 그린 화풍이 유행하였다. 이 화풍을 개척한 이는 정선으로 대표적인 작품에는 인왕제색도와 금강전도. 그러니까는 여기에 나와 있는 이런 그림, 이게 바로 인왕제색도인데 여기에 이 그림 특징이 뭐냐면은 진짜 경치를, 응? 산과 물의 진짜 경치를 사실적으로 표현했다라고 하는 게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진짜 경치를, 응? 어떤 경치? 산과 물의 경치를 표현한 그림이라고 해서 이것은 진경산수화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 외 민화, 민화라고 하는 거나 어, 민화라고 하는 것도 조선 후기인 거는 맞아요. 응? 조선 후기인 건 맞는데 이거는 작자 미상이에요. 작자 미상. 누가 그런지 알 수가 없고 백성들의 염원을 담고 있죠. 백성들의 염원. 염원, 소원, 음? 간절히 바라는 바. 그래서 뭔가 어, 굉장히 이런 걸 그려놓으면은 뭐 좋대, 좋은 일이 생긴대. 그러면서 호랑이라든가 막 이런 거를 막 그려놓는 게 특징이었고요. 불화라고 하는 거는 불교와 관련된 그림이에요. 이거는 고려시대 때 좀 유행을 해요. 고려 후기에. 그 다음에 사신도. 사신도라고 하는 대표적으로 도교 양식을 나타내고 있고, 이거 어느 시대예요? 삼국시대.
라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해당이 되지 않아요. 왜? 조선 후기라고 했으니까. 어, 시대가 나와 있죠. 그래서 육 번 같은 경우는 바로 진경산수화라고 하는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칠 번으로 넘어가요. 칠 번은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역사서는 그랬어요. 고려 후기의 승려 일연이 불교사를 중심으로 지방의 기록과 민간 설화까지 포함하여 저술한 것이다. 단군은 우리 민족의 시조로 기록함으로써 통합된 민족의식을 표출하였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일연이 썼다라고 하는 고려 후기에 썼던 어, 우리 민족의 시조, 뭐 단군 설화가 들어가 있고, 요거는 바로 삼국유사에 대한 이야기예요. 근데 이게 조금 이름이 비슷해가지고 같은 비슷한 시대, 시대에 비슷한 이름으로 나와 있는 책이 하나 더 있죠. 뭐요? 삼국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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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은 일연이 아니라 김부식이라는 인물이 쓴 거고요. 학생들이 제일 많이 헷갈려하는 것 같아요. 삼국사기랑 삼국유사. 어? 똑같이 고려시대이긴 하지만은 일연 같은 경우는 승려 출신이고 김부식 같은 경우는 조금 전에 있었던 뭐 문벌 귀족들, 그러니까 고려시대 대표적인 귀족 가문의 어, 인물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이응 이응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면 될 것 같아요. 이응 이응. 이 이응 없잖아요. 어? 이응 없으니까 이거 좀 기억, 사, 사기, 기억, 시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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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무엇인가? 나머지 고려사. 고려사 같은 경우는 고려 역사를 갖다가 담고 있는 거죠. 고려 역사를 담고 있는데 조선시대, 보통은 그 전에 있었던 역사, 그러니까 만약에 조선시대라고 하면은 고려에 대한 역사를 써서 어, 국가 설립의 정당성을 갖다가 마구 부여하려고 해요. 그래서 고려사라고 하는 건 고려 역사책이긴 하지만 조선시대 때, 언제? 어, 세종대왕 때 김종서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왕의 어, 명령을 받아가지고 쓴 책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이건 조선시대라고 봅니다. 그 다음 동사강목. 동사강목 같은 경우는 안정복. 안정복이 조선 후기에, 응? 조선시대에, 조선시대에 국학의 일환으로, 국학이라고 하면 국가에 관련된 학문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어? 그래서 어, 고구려부터 고려까지 역사를 갖다가 정리한 역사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조선왕조실록. 이거 조선이라고 써있잖아요. 조선왕조실록. 국가 건국부터 시작해서 보통 고종까지라고 하는데 고종까지의 기록이 뭐 조금 미비한 경우가 있어서 철종까지로 보는 어? 그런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칠 번 같은 경우는 몇 번이다? 삼 번 삼국유사가 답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다 조선이죠. 어? 조선. 그 다음에 팔 번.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적절한 것을 골라보라. 가, 가, 발해의 발전 과정, 대조영, 그 다음 무왕, 문왕 막 이렇게 나와 있는데, 발해 발전 과정에서 우리가 발해국은요, 어, 왕을 갖다가 세 명만 알면 되죠. 선왕. 네 명 합시다. 네 명. 고왕, 무왕, 문왕, 선왕. 이 고왕이 대조영이에요. 한일이 뭐예요? 건국. 나라 세웠잖아요. 어디다가 고구려 옛 땅인 동모산에 나라를 갖다 건국했어요. 누구를 이끌고서? 이 사람 자체가 고구려 장군 출신이기 때문에 고구려 유민들을 이끌고서 어? 말가릭 토착민들과 함께 국가를 갖다 세운 것이 무엇이다? 발해이다. 응? 발해라고 하는 국가는 고구려를 계승해서, 왜? 고구려 옛 땅에다가 고구려 사람이 세웠으니까 고구려인. 고구려인 어디다 쓸까요? 여기다 쓸까요? 고구려인 출신. 음, 그래서 고구려를 계승한 국가라고 할 수가 있고요. 무왕이나 문왕 같은 경우는 이 고구려라고 하는 국가를 멸망시킬 때 누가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지만 간략하게 육 세기, 칠 세기 때 거를 잠시 끄집어내서 어, 고구려와 백제와 신라와 응? 이렇게 삼국시대 때 고구려와 백제가 연맹을 맺고, 백제 같은 경우는 왜? 그 다음 고구려 같은 경우는 중국의 돌궐과 연맹을 맺고, 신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남북으로 지들끼리 이어졌으니까 혼자서 너무 외로워. 외로우니까는 중국과 연맹을 맺게 되는 거죠. 어? 당. 그래서 요 연맹체를 갖다가 나당연맹. 이 나당 연맹 체제가 힘을 합쳐가지고 처음에는 첫 번째로 백제를 멸망시키고 그 다음 고구려를 멸망시키고 막 이렇게 했잖아요. 어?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고구려 출신, 고구려를 계승한 발해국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당나라를 엄청 싫어해요. 왜? 우리가 계승한 고구려를 갖다가 멸망시켰으니까. 그래서 초반에 무왕 때에는 장문휴를 보내어 당의 산둥반도를 공격! 응? 공격했다, 싫어했다. 그랬었는데 당나라 같은 경우는 굉장히 국제적인 국가고 막 이렇게 문화나 이런 것들 굉장히 발달하고 정치도 발달하고 이런 나라였기 때문에 너무 계속 당을 갖다가 견제하게 되면은 국가 발전은 별로 이롭지가 않아요. 그래서 문왕 때가 되면 당과 친성관계, 어? 친하게 지내기 시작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무왕은 안 친해, 문왕은 친해. 그러면서 신라와도 교류를 했다. 뭔가 문왕 때 다른 국가들, 그러니까는 멸망을 시켰다라고 하지만 이들의 문화나 어, 문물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친하게 지냈다라고 하는 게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럼 나머지 여기 나와 있지는 않지만 선왕 같은 경우는 전성기예요. 제일 잘 나갔을 때. 응? 그래서 당나라로부터 동쪽에 융성한 나라, 해동성국이라는 칭호를 받기도 했지요. 그래서 팔 번 같은 경우는 어, 고구려의 땅인 동모산의 나라를 건국했다라고 하는 고왕, 대조영의 업적을 채워넣는 것이 맞는 것이고, 나머지 일 번 국내성에서 평양성으로 천도를 했다. 평양성 천도하면은 고구려 누구예요? 장수왕이죠. 장수왕. 남진정책의 일환으로. 그 다음에 정치이념을 성리학으로 채택했다. 정치이념을 성리학으로 채택했다라고 하면 대표적으로 고려시대 누구예요? 성종.
최승로의 시무 이십팔 조를 받아들여서 불교는 개인적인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고 유교는 국가를 다스리는 이념이니까는 성리학을 정치이념으로 삼으셈 그랬더니 성종이 콜 했죠. 그래서 성리학을 채택했다. 동맹이라는 제천 행사를 통해, 동맹이라고 하는 제천 행사, 이거 연맹왕국 거죠. 동맹이라는 제천 행사, 제천 행사하는 국가 어디예요? 고구려죠, 고구려. 음, 그래요. 그래서 팔 번 같은 경우는 몇 번이다? 사 번이다. 어우, 문제 하나의 설명이 엄청 길었네요. 네, 사 번입니다. 그 다음에 구 번으로 넘어가시면, 어, 그림 나왔어요. 그림. 음, 그림 나왔어요. 그림이 나왔는데 다음 대화의 배경이 된 사건을 골라보자 그랬어요. 어, 여기 수염 많이 난 아저씨가 조정에서 신분제를 폐지했다더군. 신분제 폐지. 그렇다네. 관리를 뽑는 과거제까지 폐지하였다는군. 과거제도 폐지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예요? 굉장히 근대적인 상황으로 바뀌게 되면서 봉건적인 제도를 폐지했다. 봉건적인 제도를 모두 폐지를 했다. 자, 이 봉건적인 제도를 폐지했게 됐던 사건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천팔백구십사 년에 실시하게 된 갑오개혁을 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갑오개혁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근대화되었다, 이렇게 보게 되는데, 갑오개혁 자체가 일본이 침략이 유리하도록 하기 위해서 지들이 좀 주도적으로 했었기 때문에, 일본이 주도적으로 했었기 때문에 우리가 뭐, 어, 주도적으로 했다, 근대화를 우리가 주도적으로 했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어쨌거나 여기에 관련된 사건은 몇 번이라고요? 일 번 갑오개혁이 되는 것이고, 이번에 아관파천. 아관파천은 뭐예요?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으로, 응? 공사관으로 몸을 피신한 사건. 피신한 사건이다. 왜? 일본의 압박이나 압력을 피해서. 그 다음 임오군란. 임오군란 같은 경우는 무슨 사건이에요? 임오년에, 임오년에 구식군대가 신식군대와 와의 차별에 반발한 사건. 반발하게 되었다. 이 당시에 이제 개화가 되게 되면서 새롭게 개혁을 단행하는 과정에서 군대에 필요한 돈들이 사실은 되게 정해져 있잖아요. 그런데 신식 군대를 만드는 과정. 자, 신식 군대라고 하면 뭐예요? 별기군이 되겠죠. 별기군을 만드는 과정에서 군비를 갖다 너무 많이 쓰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구식 군대한테 돌아가야 될 여러 가지 뭐 월급 같은 거 이런 거를 제때 못 주게 되니까 거기에 불만을 품은 군대들이 난을 일으켰다. 응? 굉장히 당연한 일인데 어쨌거나 임오군란이 일어났다. 근데 이걸 갖다가 정부에서는 청에게 원군을 요청해가지고 무마를 시켰기 때문에 임오군란 이후부터는 청나라의 내정 간섭이 조금 더 심화됐다라고 하는 게 음, 한계라면 한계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강화도 조약. 이거 뭐예요? 최초의 근대적 조약. 외국과 맺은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다.
하지만 불평등한 조약이다. 왜요? 이 강화도 조약에 들어가는 것 중에 치외법권이라든가 해안 측량권 이런 내용들 때문에 아, 강화도 조약은 최초의 근대적이지만 너무나 불평등한 조약이었다라고 하는 어, 의와 한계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강화도 조약에 대한 내용은 이 정도만 하고요. 구 번 같은 경우는 몇 번? 갑오개혁에 대한 설명이기 때문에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 번으로 넘어갈게요. 십 번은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지역은 그랬어요. 고려시대 예성강 하구에 위치한 국제무역항으로 아라비아 상인이 향료, 수은 등을 가지고 왕래하여 고려의 이름이 서방에 알려지게 되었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한반도를 그려봅니다. 한반도 퓨퓨퓨퓨. 뭐야, 하나도 안 똑같아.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대충 그린 거예요. 응? 대충 그린 거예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예성강이라고 하는 거는 고려시대 여기에요. 응? 예성강 하구에 위치한 국제무역항. 여기는 벽란도. 부산항. 부산항은 여기. 부산항. 울산항. 울산 같은 경우는 이거보다 조금 더 밑에 있죠. 응? 울산항. 여기다 그려놓겠습니다. 울산항. 그 다음 청해진. 완도니까 여기겠죠. 여기. 청해진. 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해당하는 지역은 사실 벽란도라고 해서 예성강 하구라고 했으니까 사실 여기가 답이 돼야 돼요. 어? 벽란도. 그래서 여기 어느 나라 상인? 아라비아 상인, 서역인들까지 왕래가 있었고 향료, 수은 등을 가지고 왕래해서 고려 이름이 사방에 알려지게 되었다. 왜? 여기는 이제 중국이랑 맞닿아 있는 대륙이랑 들어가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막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바다로도 막 들어갈 수가 있고. 응? 이렇게 되는 거고, 부산항 같은 경우는 이거는 우리가 강화도 조약 때 일본에 의해서 강제로 개항됐던 지역이어서 일본이 어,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개항을 했었다. 그 다음에 울산항 같은 경우는 통일신라, 이거는 개항기. 음, 요거는 통일신라 때. 여기도 외국인, 외국 상인들, 아라비아 상인들 굉장히 교류를 많이 했기 때문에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청해진 같은 경우는 통일신라 때 누구예요? 통일신라. 신라 때 장보고가 왜구를 소탕하기 위해서 어, 설치한 해상무역 기지다. 응, 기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십 번 같은 경우는 몇 번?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십일 번 가상일기를 통해 알 수 있는 정책을 골라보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볼게요. 구백오십육 년 땡땡월 땡땡일에 왕께서 호족들이 불법으로 소유한 노비를 해방시키는 법을 시행하였다. 어, 중요한 말이 나왔어. 호족들이 불법으로 소유한 노비를 해방시키는 법을 시행하였다. 이 때문에 호족들의 반발이 심해져 국정이 혼란스러울 것 같아 우리 고려의 앞날이 걱정스럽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고려시대라고 나와 있고요. 어? 고려시대라고 나와 있나요? 어, 안 나와 있네요.
근데 구백오십육 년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시기를 갖다가 정확하게 공부한 친구들 같은 경우는 십 세기, 어머 죄송해요. 아무튼 십 세기, 어, 십 세기 무렵에 고려시대라라고 하는 걸 유추할 수가 있고요. 내용은 호족들이 불법으로 소유한 노비를 해방시키는 법이라고 했으니까는 바로 노비양거법. 불법으로 노비가 된 사람을 검사해서 양인으로 올려준 제도. 자, 여기서 우리가 노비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를 해볼 텐데, 노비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천민으로 분류가 되고, 그 다음 소유, 상속, 매매의 대상이에요. 응? 매매의 대상. 그리고 물론 자기 몸에 대한 세금을 내는 노비들도 있었긴 하지만 대부분의 노비들이 세금을 안 해요. 응? 세금을 안 내. 왜? 재산, 개인의 재산이기 때문에. 응? 개인의 재산이기 때문에 이게 노비라고 할 수가 있는데, 자, 노비를 갖다가 풀어줬다라고 하는 것은 노비를 소유하고 있던 호족들의 재산을 갖다가 약화시켰다, 뭐 이런 걸 의미하게 되는 거고, 자, 노비를 갖다가 양인으로 풀어주게 되면 양인이 됐을 때 뭐를 내는 거예요? 세금을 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세금을 내고 역을 부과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국가의 재정이 빵빵해지고, 국가 재정이 빵빵해지고 군대를 모을 수가 있으면 누가 세져요? 왕권이 강화된다. 그래서 노비왕권법이라고 하는 거는 목적이 왕권 강화다 라고 하는 거, 왕권 강화다 라고 하는 거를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왕 누구예요 도대체? 고려 광종의 정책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고려 광종의 정책. 그렇다면은 나머지는 누구? 균역법, 영정법, 호패법. 이거 누가 한 걸까요? 이거는 모두 조선시대의 제도로서 균역법, 역을 균등하게 하는 법으로서 일 년에 두 필씩 내던 옷감을, 군대에 가지 않는 대신 내던 옷감을 일 년에 한 필로 줄여준 영조대왕의 정책이었다. 그 다음에 영정법, 일 년에 일 결당 원래는 사 두에서 이십 두까지 차등징수하던 전세를 갖다가 일 결당 사 두로 영원히 정했다. 어, 이거는 인조의 정책인데 뭐 크게 성공하진 못했어요. 그다음 호패법. 호패법은 그러니까 조선시대 약간 주민등록증 같은 그런, 음? 걸 갖다가 십육 세에서 육십 세 사이 남자한테, 어, 양인 남자죠. 양인한테, 양인 남자한테 나눠주는 제도인데, 주민등록증을 발급하게 됨으로써 호구조사, 누가 어떤 남자가 어디에 살고 있나 조사한 다음에 세금을 징수하고 조세 징수, 그리고 군역 부과, 이것을 목적으로 음, 호패법을 갖다가 줬던 거죠. 자, 요거는 언제? 조선 태종 때 실시됐던 정책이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십일 번 같은 경우는 광종의 노비왕권법이기 때문에 몇 번이요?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쭉 훑어봤는데 어, 한 문제에 너무 많은 시대가 들어가 헷갈려 막 이런 선생님들도 있었을 것 같아요. 같이 시대 나오고 필기 선생님 같이 하고 있으니까는 정리하면서 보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느라고 수고 많으셨고요. 나머지는 이어서 다음 페이지, 다음 편에서 보도록 할게요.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